네, 안녕하세요. 빨간친구입니다. 네, 20날 21일 화요일 수요일 공모청약하는 알피바이오죠. 네, 바이오치고는 높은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죠. 네, 수익이 나는 바이오 관련 업체라 가지고, 네, 범대용 관련 기업이고요. 연질 캡슐, ODM, OEM 전문 기업이고, 네, 공모가는 밴드 상단 13,000원, 만원에서 13,000원인데 밴드 상단 13,000원에 결정이 됐고, 일반 청약 배정 30만 주, 네, 수요예측 경쟁률이 1556.04가 나왔죠. 뭐 바이오 중에서는, 네, 바이오가 뭐 30, 50, 네, 20, 100, 뭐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수익이 나는 바이오 관련 업체다 보니까는 대단히 높은 수준이 나왔고, 가격 분포를 보면은 13,000원이 네, 21.56%, 13,000원 초과가 70, 8% 정도, 뭐 13,000원에 결정될 수밖에 없었고, 의무보유 하약 및 기한 신청 수량을 보면, 네, 이게 전체 수량이고, 네, 이게 미확약입니다. 보면은 뭐 한 90% 정도는 미확약이고 한 10%가 확약을 했다고 보면 되고, 마이너스는 안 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공모가의 배수로 수익을 줄 것 같지도 않죠 또. 네. 수익 결과가 비교적 뭐 괜찮기 때문에 뭐 청약은 해도 될 것처럼 보여지고요. 일반 배정 30만 주니까 네, 15만 주, 네, 균등이고, 균등을 한다 그러면은 한 주를 받게 되면은 조금 청약하기가 좀 그렇죠. 네, 수수료가 2,000원 있기 때문에, 주당 단가가 공모가가 1만 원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수수료 2,000원을 내고 나면은 뭐 수익은 주겠지만은 그렇게 뭐 재밌는 수준은 아닐 것 같고요. WCP는 한매 청권이 있으니까 감내할 수준만 받고, 알피바이오에 집중을 한다는 것도 <laughs> 얼마 배정이 없기 때문에, 네. 뭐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낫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